바로 읽어보겠습니다. 제목, 이 여자가 사는 방법. 글쓴이 이재현. 이 여자가 사는 세상 들어주신다면 고맙게 받겠습니다. 매일 아침 세수를 하고 화장대에 앉아서 화장을 한다. 그리고 거울을 본다. 아침밥을 든든히 먹고 예쁜 복장을 차려입고 거리에 나선다. 이 여자가 이렇게 산다는 건 자유인이라고 생각해본다. 자유인이 되어 거리에 나가 애인 만나러 갑니다. 지금 애인 만나러 갑니다. 이 여자가 사는 방법 하나가 있다면 여자가 하는 거 나도 해보고 싶다. 나도 여자가 되고 싶다. 이 여자가 사는 방법 나도 따라해 보고 싶다. 자, 여러분들도 어떠한지 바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.